부동산 투자 기초, 누구나 시작할 수 있는 첫걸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부자가 되는 가장 현실적이고 강력한 방법 중 하나인 부동산 투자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누구나 처음엔 초보였죠. 하지만 작은 시작이 큰 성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준비되셨나요? 그럼 시작합니다. 일. 부동산 투자가 왜 중요한가? 많은 부자들이 부동산을 통해 부를 축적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예를 들어 워런 버핏은 부동산을 장기적으로 보유하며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했어요. 부동산 투자의 가장 큰 장점은 안정성과 자산가치 상승이에요. 예를 들어 서울 강남의 아파트 평균 가격은 지난 십 년간 약 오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죠. 여러분도 이런 성장 가능성을 가진 지역에서 투자하면 큰 기회를 잡을 수 있어요. 이. 부동산 투자의 기본 원칙. 자, 그럼 기초부터 알아볼까요? 초보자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세 가지 원칙입니다. 일. 위치, 위치, 위치. 부동산 투자는 위치 싸움이에요. 예를 들어 최근 수도권 지티엑스 노선 주변 아파트 가격이 급등한 사례를 보셨죠? 교통 인프라는 큰 가치를 만들어냅니다. 이. 수익률 계산. 투자 전에는 반드시 수익률을 계산하세요. 예를 들어 매입 가격이 이억 원인 오피스텔을 월세 백만 원에 임대한다면 연 수익률은 약 육 퍼센트입니다. 삼. 장기적 관점. 부동산은 단타가 아닌 장기 투자입니다. 오 년, 십 년 후를 바라보세요. 삼. 부동산 투자 시작하기. 이제 실질적으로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알아볼게요. 일. 목돈 마련하기. 투자를 위해선 초기 자본이 필요해요. 예를 들어 월 오십만 원씩 오 년 동안 저축하면 약 삼천만 원을 모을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소형 아파트나 오피스텔에 투자할 수 있죠. 이. 소액 투자 방법. 최근엔 리츠 같은 소액 부동산 투자 상품도 있어요. 십만 원, 이십만 원으로도 시작할 수 있답니다. 삼. 정보 수집하기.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과 부동산 앱을 활용해 시장 정보를 분석하세요. 예를 들어 최근 거래가와 임대 시세를 비교해보세요. 사. 성공적인 투자 사례. 실제 사례를 하나 들어볼게요. 삼 년 전 김 씨는 인천 송도의 삼억 원짜리 오피스텔에 투자했어요. 당시 월세 수익률은 약 오 퍼센트였죠. 그런데 올해 송도의 아파트 가격이 상승하면서 현재 시세는 약 사억 오천만 원. 월세 수익과 시세 차익으로 큰 성공을 거뒀습니다. 하지만 김 씨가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는 철저히 시장 분석을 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도 정보를 모으고 계산하고 기다리는 법을 배운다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오. 초보 투자자에게 주는 팁. 초보자분들에게 몇 가지 팁을 드릴게요. 첫째, 소형 아파트나 오피스텔처럼 비교적 관리하기 쉬운 자산부터 시작하세요. 둘째, 감정에 휘둘리지 말고 숫자로만 판단하세요.
예를 들어 임대 수익이 투자 금액 대비 너무 낮다면 과감히 포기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셋째, 부동산 전문가와 상담하거나 커뮤니티에 가입해 정보를 공유하세요. 여러분, 지금 살고 계신 동네의 부동산 가격은 어떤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또 처음 시작하는 투자에 대해 어떤 고민이 있는지도 이야기해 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다뤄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부동산 투자는 혼자가 아닌 함께할 때 더 성공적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여러분의 성공적인 부동산 투자를 응원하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